지방소멸 시대의 장소애의 시학, 시로서 그 지방의 문화, 향토적인 정서를 한번 되살려보자 하는 운동이 시로 하는 인생 공부, 송희복의 서정시 비평. 안녕하십니까, 송희복입니다. 오늘은 진주를 대표하는 강희근 시인의 신작 시에 해당하는 진주 삼 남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희근 시인의 진주 삼 전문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진주 삼 남강 강희근. 천년의 강으로 흐르는 도시, 물이 충혼의 언어로 시를 쓰고 있다. 물에서 난 안개로 그림이 되거나 솟아있는 산, 억양이 된다. 진주 사람들의 시는 한 줄로 유장하다. 두 줄로 들어가는 물굽이에서 서사가 된다. 촉석루는 달밤에 뜬 덩치 큰 배. 시를 한 줄씩 읊을 때 그 이랑에서 흔들 흐른다. 물은 흘러서 천년을 이루고 성가퀴는 흐르는 물 찍어 전설을 쓴다. 아, 진주는 전설이 다리를 놓고 의기사 단청으로 석류꽃 노을이 자욱이 붉다.
잘 들어보셨습니까? 오늘의 주제가 되고 또 키워드가 되는 내용을 썸네일에서 밝혀놓았습니다. 썸네일 문구를 한번 또 살펴보고 이 시에 대한 분석과 해설로 이어지겠습니다. 썸네일 내용이 뭐였습니까? 지방소멸시대, 장소애의 시학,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지방소멸시대라는 것은 다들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수도권의 인구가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반 이상이 넘어섰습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넘어설 겁니다. 이렇게 인구가 한 지역에, 좁은 지역에 편중되어 있다는 것은 앞으로 우리나라의 미래에 좋지 않은 결과가 빚어질 것으로 충분히 예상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수도권뿐만 아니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포항, 울산, 그게 요즘 축구로 아주 서로 라이벌 의식이 강합니다. 피파가 지금 놀라고 있습니다. 유럽 못지않는 축구 열기다. 포항, 울산, 부산, 창원, 사천 진주, 여수 광양. 그러니까 동남권, 동남이매권, 바다에 접해 있는 동남이매권과 수도권이 양극체제가 돼야 된다. 결국은 다극체제가 돼야 되겠지만 지금은 우리나라는 지나치게 지역적으로 일극체제다. 이게 문제입니다. 어쨌든 지방소멸 시대라는 것은 다들 공감하는 바고요. 지방소멸 시대에 장소애의 시학, 시로서 그 지방의 문화, 향토적인 정서를 한번 되살려보자 하는 운동이 앞으로 벌어질 겁니다. 장소애, 요즘 학문적 용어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보통은 토포필리아라고 합니다. 옛 그리스어입니다. 고대 그리스어에 해당되겠죠. 토포스 하면 장소, 토포필리아. 토포필리아 하면 장소에 그대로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겠죠. 이 시학이라고 하는 것은 뭐 시에 대한 학문적인 논의 이런 뜻이 아니라 시에 대한 담론, 시에 대한 논의 혹은 시정신 이런 것을 좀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말입니다. 오늘 모처럼 장소애의 시에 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주 연작시를 쓴 강희근 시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잘 아는 분입니다. 또 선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저는 진주에서 이십사 년간 교수로서 재직을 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진주에 대해서, 진주가 고향은 아닙니다만 진주의 문화, 역사 이런 것에 관해서는 꿰뚫고 있습니다. 이 시를 분석하고 해설하기에 앞서서 이 시의 저작권자인 시인 강희근 선생님께 저작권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시는 오 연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먼저 제일 연부터 볼까요? 천년의 강으로 흐르는 도시. 천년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그렇습니다. 역사성의 개념입니다. 천년이라고 하면. 물론 아닌 경우도 있어요. 제가 어릴 때 본 공포영화가 있었어요. 지금까지도 기억나는 천년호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는데 천년 묵은 여우란 뜻입니다. 여우호자. 통일신라 말기의 이야기입니다. 진성여왕 시대의 이야기인데 굉장히 무서웠어요. 내가 지금 아직도 생각이 나는데 이 천년호 할 때 이 천년은 역사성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신라 하면 떠올리는 말이 있습니다. 몇 가지. 그 중에 한 가지가 천년사적이라고 하거든요. 천년사적 하면 이거는 역사성을 떠올리는 겁니다. 진주를 보고 흔히 천년고도라고 합니다.
천년이나 된 예스러운 도시다 해서 천년고도 이런 말을 쓰는데요. 이것도 역시 역사성을 가진 말입니다. 보통 진주의 역사의 시작을 진주를 상징하는 축조물인 촉석루부터 시작합니다. 뭐 촉석루는 목조 건물이니까 낡고 새로 짓고 없어지고 불타고 뭐 이런 것이 반복되어 왔는데, 가장 최근에는 한국전쟁 때 육이오 때 폭격을 당해가지고 육이오 끝난 전쟁 이후에 만들어진 건축물인데, 그것도 벌써 칠십 몇 년, 뭐 팔십 년대가 가네요. 하나의 또 역사적인 건축물이 되겠습니다만, 진주에서는 국보로 그 신청하자 이런 운동도 있었습니다. 건축물 자체는 아마 수년밖에 안 되지만 그 시작을 한다면 굉장히 역사성이 있으니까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목조 건물이나 항상 그 또 새롭게 리노베이션 하니까요. 남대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대문도 뭐 일부 불타고 하지 않았습니까? 불타고 또 새로 보수를 하고. 그래서 촉석루가 만들어진 창건된 해가 서기 천이백사십일 년인데요. 올해로 칠백팔십삼 년째입니다. 그러니까 뭐 천년이 되어 간다고 보는 거죠. 천년이 되려면 아직 이백구십 년 남았습니다만. 뭐 이렇게 천년이라는 개념은 딱 천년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오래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또 그리고 진주에 가면 다리 이름이 있습니다. 천수교. 숫자가 목숨 숫자인데요. 천자는 역시 일천천자입니다. 제가 진주교대 교수 되기 이전에 이 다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왜 천수교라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천, 천년이 되어간다. 천년을 상징한다. 역사성을 상징한다는 뜻을 썼는데 왜 숫자냐? 목숨 숫자냐? 그냥 천년교 하면 될 텐데 수가 목숨 숫자이면서 나이 숫자거든요. 나이는 일 년 일 년 묵어가는 게 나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뜻은 천년의 다리란 뜻입니다. 그러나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진주의 도시사, 도시의 역사, 진주의 도시사에서 그 기점이 어디냐에 따라서 많은 얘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는 그 기점은 신라 말기의 호족인 왕봉규가 견해를 막기 위해서 어령에서 이렇게 천도를 해서 이렇게 거점을, 요즘 말하면 플랫폼 거점을 이렇게 옮겨서 삼 년 동안 한가하다가 결국 멸망합니다만, 최초의 진주를 지배한 인물이라는 점에서 신라 말 호족 왕봉규가 진주를 실효적 지배하는 그 시점이 진주 도시사의, 진주 역사의 시작이라고 봅니다. 내년에 딱 천백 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진주 역사 천백 년 기념의 해. 아는 사람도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천년이야 말이 이, 그 이만큼 얘기거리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천년의 강이 흐르는 도시라고 했는데, 그러면 천년하고 강의 흐름하고 물의 흐름이죠. 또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것도 관계가 있습니다. 물의 흐름과 시간의 흐름은 공통점이 하나 딱 있습니다. 불가역성. 되돌릴 수 없습니다. 물 한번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죠. 시간 한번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불가역성을 가지고 있다. 거꾸로 다시 회귀하지 않는다. 한번 흘러가면 영원히 끝나버린다. 시간 한번 흘러가면 더 이상 안에 되돌릴 수 없습니다. 뭐 노래에는 되돌릴 수 있다고 보고 청춘아 내 청춘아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만 실제 그렇지는 않죠. 현실적으로. 시간의 흐름과 물의 흐름은 굉장히 뭐랄까 유추관계를 맺고 있다. 유추관계, 동질성을 확인하는 관계입니다. 추론관계를 가지고 있다. 뭐 이것을 우리는 또 은유법이라고도 합니다. 천년의 강으로 흐르는 도시, 물이 충혼의 언어로 시를 쓰고 있다. 충혼이란 말은 조금 예스러운 표현이죠. 그러나 지금 많이 쓰는 애국심보다는 강한 의미를 내포하는 단어다, 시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물이 충혼의 언어로, 요즘 말로 하면 애국심의 언어로 시를 쓰고 있다. 물이 시를 쓴다 하는 말 한 번도 들어본 일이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한평생을 시를 읽고 살아와도 이거는 시인의 감각이 아니면 설 수 없는 표현이다. 물이 시를 쓴다. 참 예사롭지 않은 표현이지 않습니까? 물에서 난 안개로 그림이 되거나 솟아있는 산, 억양이 된다. 물에서 난, 피어난 안개. 안개는 물에서 납니다. 바다 아니면 큰 호수가 아니면 강에서 안개가 생기게 돼 있죠. 그런데 진주는 안개가 많아요. 진주는 물의 도시니까. 진주의 지명에 물과 관련되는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하나만 딱 할게요. 수곡이라고 하는 마을 이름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말로 하면 무실이라고 합니다. 무하는 것은 물이란 뜻이거든요. 물좀이 무좀 되듯이 실하는 것은 신라시대 때 말하는 동네 마을이란 뜻입니다. 꼴짜기도 되고 마을도 됩니다. 무실, 물이 있는 마을. 그것을 한자로 표현하면 수곡, 무실. 물에 관한 지명이 부지기수다. 그만큼 물의 도시다. 그러니까 안개가 엄청나게 많습니다만, 특히 안개가 또 많아진 것은 칠십 년대. 왜? 진양호를 만들고 나니까 더 안개가 많아진 거예요. 근데 요즘 안개가 별로 없어요. 신도시를 개발해가지고 안개는요, 자연 속에 스며들지, 숲속이나 들녘 속에 이렇게 내리고 스며들지, 아파트촌에는 스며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 아파트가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진주도 안개가 사라지지만 순천이고 진주는 안개가 많은 곳으로 유명합니다. 아, 그런데 옛날 진주 그림 그린 그 화가들, 또 특히 촉석루 그린 화가들을 보면 여백이 많아요. 이 여백은 다 안개라고 보면 됩니다. 진주에 관한 그림, 촉석루에 관한 그림에 여백이 많다. 그 여백은 안개다. 그래서 여기에 강희근 시인의 일 년 제삼 행에 보면 물에서 난, 물에서 피어난 안개로 그림이 되거나 하는 것은 정확하게 말하면 그림의 여백이 되거나 이렇게 되게 됩니다. 솟아있는 산, 억양이 된다. 이때 산 다음에 은 하는 보조사, 강조를 나타내는 보조사가 생략되었습니다. 이 시인의 경우처럼 이거 생략하는 게 더 멋있습니다. 한문적으로 하면 솟아있는 산은 억양이 된다 해야 되는데 솟아있는 산, 억양이 된다.
근데 억양이라는 게 아.
악센트, 악센트. 그러니까 흐르는 물이 멜로디라고 한다면 삐쭉삐쭉 삐쭉 이렇게 솟아있는 그것은 강박자, 악센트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여기에서 진주지형을 옛날 역사지리학적으로 혹은 풍수지리적으로 약간의 그 표현한 말이 있습니다. 산하금대라고요. 국어사전에 나옵니다. 차마 안 쓰는 말, 어려운 말인데, 산하금대가 뭐냐? 산과 강은 하가 강이거든요. 금과 대다. 산은 금하고 어울리고 하는 대하고 주술관계를 맺습니다. 산은 금이고 하는 대다. 산은 금자가 깃금자입니다. 옷깃 할 때, 새의 깃을 할 때 깃이 아니고 새의 깃이 아니고 옷의 깃입니다. 산이 깃을 세우고, 우리가 옷깃을 세우다, 옷깃을 여미다 이런 말 쓰지 않습니까? 조금 높인 거, 입체적인 거. 그래서 이 깃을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산은 깃을 세우고 옷깃을 세우고 이런 뜻이에요. 강은, 흐르는 강은 띠를 두른다. 대하는 것은 띠대자거든요. 그래서 드론을 타고 안에 그 진주의 지형을 내려다 보면 산이 삐쭉삐쭉 하는 것이 옷깃 같고, 이 산 사이로 이렇게 흘러가는 것이 구불구불한 띠 같아 해서 산하금대다. 산하금대는 수려한 경관을 뜻할 때 쓰기도 하고 군사적인 요충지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 진주의 지형은 한마디는 산하금대다. 산들도 많이 있습니다. 진주 살아보면 다들 명산인데 진주를 안 살아본 사람들은 처음 듣는 산이에요. 비봉산, 석갑산, 망진산, 월화산. 진주의 그 강은 남강이니까 이건 전국적인 사람들 다 압니다. 진주 남강은 다 알지만 진주 산들은 진주에 살아야 알지요. 진주의 산들은 삐쭉삐쭉 하면서 뭡니까? 이렇게 억양처럼, 악센트처럼, 강박자처럼, 그러면서 물은 멜로디처럼 흘러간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의 지형 구조는 동고서저거든요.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습니다. 그러니까 강이 대부분 우리나라 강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흘러가는 강입니다. 뭐 대동강, 한강 뭐 할 것 없이, 뭐 금강 할 것 없이. 그런데 북쪽이 높고 남쪽이 좀 또 낮거든요. 그래서 북쪽에서 남쪽으로 흘러내려오는 강이 두 개가 있어요. 낙동강하고 섬진강이죠. 우리나라 대부분 강은 동에서 서로 가고 일부 낙동강과 섬진강은 북에서 남으로 흘러가는데 남강은 아주 예외적인 강이다. 서쪽에서 동쪽으로 흘러가는 강이다. 왜? 지리산이 높으니까. 지리산 높은 데에서 그 진영평야, 밀양, 하남평야로 흘러가니까 서에서 동으로 흘러가는 예외적인 강이 남강이다. 그러다 보니까 동쪽의 장애물과 마주칩니다. 동쪽의 장애물과 마주치는데 그 장애물을 절벽벼랑이라고 해요. 그래서 경상남도의 방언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진주의 북쪽에서 한번 꺾이고 동쪽에서 한번 꺾이고, 북쪽을 뜻하는 뒤, 앞, 뒤 할 때 뒤가 앞은 남이고 뒤는 북입니다. 뒤벼리, 북쪽에 있는 벼랑. 그러다 꺾여서 또 내려가면서 한 번 더 꺾습니다. 동쪽에 있는 벼랑. 동을 우리는 새라고 합니다. 새. 새벼리. 산청에도 생비랑이라고 있어요. 생비랑도 동쪽 벼랑입니다. 새가 동쪽이고 비랑이 벼랑이니까 새벼랑 하는 것은 소아지가 송아지 되고 말아지가 망아지 되는 이치와 똑같습니다. 새비랑이 생비랑이 되고 또 새벼리가 되고, 통영에는 뭐라고 하느냐 아마 동피랑이라고 합니다. 동쪽 벼랑. 왜? 서쪽이 높아서 낮은 동쪽으로 흘러가면서 그 장애물과 마주치는데 동쪽에 있는 장애물, 동쪽에 있는 벼랑과 마주치는데 산청에서는 생비랑, 진주에서는 새벼리, 통영에서는 동피랑 이런 말을 갖다가 하게 됩니다. 진주 사람들의 시는 한 줄로 유장하다, 두 줄로 들어가는 물굽이에서 서사가 된다. 이게 참 어렵습니다. 한 줄, 두 줄이 뭘 뜻하겠느냐? 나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뭐 시인 어떻게 생각을 염두에 두고 시를 썼는지 모르겠지만 한 줄이라고 하는 것은 제일 행이라는 뜻이고 두 줄이라고 하는 것은 제이 행인데, 우리 시를 쓰다 보면 행이 있지 않습니까? 뭐 십 행도 있을 수 있고 이십 행도 있을 수 있는데 제일 행은 짧고 제이 행이 넘어가고 삼 행으로 넘어가면 갈수록 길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줄로 유장하다 하는 것은 짧을 때 혹은 문맥상 의미로는 짧으면 유장하다. 그런데 두 줄로 들어가는, 두 줄로 이게 문맥상 그러니까 길어지면서 들어가는 물굽이에서 서사가 된다. 이렇게 나는 해석할 수밖에 없다고 보는데 시인은 어떻게 해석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서사라고 하는 것은 스토리, 얘기거리, 얘기의 뭐 진행 뭐 이런 것을 뜻하거든요. 요즘 말로 하면 스토리텔링입니다. 한 줄로 유장하다 하는 것은 짧으면 유장하다. 나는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유장하라고 하면 좀 길어진다, 느릿해진다, 여유로워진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유장을 우리가
그런데 두 줄로 들어가는 순간에 구비가 생기고 전환을 하면서 뭐 길어지고 이야기가 생긴다 하는 겁니다. 한 줄이면 시인데 노래인데 두 줄이 되고 세 줄이 되면 풀어지면서 얘기가 된다 하는 이야기인데 조금 이따가 내가 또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촉석루는 달밤에 뜬 덩치 큰 배, 촉석루를 배로 봅니다.
어, 그, 저, 남강, 그, 저, 넘어서 보면 또 배처럼 보입니다. 저 달빛 아래에서는. 촉석루 그 자체가, 진주성 자체가 무슨 큰 배처럼 느껴집니다 합니다. 시를 한 줄씩 엎을 때 그 이랑, 요때 이랑이라는 것은 논 이랑, 밭 이랑이 아니고 물이랑, 물의 높고 낮음. 배가 딱 지나가면 물이 갈라지면서 높낮이가 생기거든요. 그것을 물이랑이라고 합니다. 물이랑에서, 그러니까 물결이죠. 물결에서 흔들 흐른다. 흔들거리면서 흐른다. 마치 아니야, 이 진주성 자체가 혹은 촉석루 자체가 지금 뭐 진주성이고 촉석루고 이것은 다 수직적인 이미지거든요. 강은 수평적이고요. 흘러가고 솟아있고 하는 거. 또 산도 솟아있는 거고요. 물은 흘러서 천년을 이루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역사성을 가지고 역사를 만들어가고, 성가퀴는 성 위에 성 끝에 제일 끝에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성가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 위의 사두은 담, 낮은 담을 성가퀴라고 합니다. 성위의 낮은 담. 성가퀴는 흐르는 물찍어 전설을 쓴다. 전설. 전설이 바로 아까 서사거든요. 다 서사고 전설이고 하는 것은 스토리텔링이다. 강물은 역사고 서사와 전사를 수평적 이미지는 이렇게 강물, 역사를 뜻하고, 수직적 이미지는 억양, 촉석루, 성가퀴, 뭐 여기저기 있는 놓여있는 진주의 산들, 이것이 바로 수직적 이미지는 바로 스토리텔링이 된다 하는 겁니다. 산과 강, 깃과 띠가 이렇게 잘 조화를 이루고 있다 하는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아까 이야기했지만 짧으면 노래이고 길면 넋두리다. 넋두리를 갖다 풀이라고 합니다. 풀이. 우리 전통의 용어로는 풀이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건 두 가지. 하나는 한풀이, 하나는 신명풀이. 슬플 때는 한풀이 하고 기쁠 때는 신명풀이 하죠. 우리가 이거 민속연희, 민속예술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짧은 노래는 흥얼거리고 긴 넋두리는 혹은 긴 풀이는 중얼거리는 것이다. 흥얼거림과 중얼거림, 뭐 이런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연을 봅시다. 아, 아, 감탄사, 아, 마치 향가 십구채 한가처럼 느껴지네요. 이 시도 뭐 어떻게 보면 십구채 한가 같은 느낌입니다. 뭐 십구채보다는 조금 더 깁니다만 한 십이 구채나 됩니까? 아, 진주는 전설이 다리를 놓고 의기사, 의기사가 뭔지 압니까? 논개의 혼령을 모시놓은 사당입니다. 국가에서 만들어준 사당, 국가가 인정한 사당입니다. 영조 때 만들었어요. 의기사 단청, 우리나라 옛 건축물은 단청으로 이렇게 입히지 않습니까? 단청이 뭡니까? 우리나라만 있죠. 저게 일본에는 없습니다. 일본 절 가면 뭐가 우리하고 느낌이 달라가지고 굉장히 이질감이 있는데, 단청은, 단자는 붉을 단자, 청은 푸를 청자.
그러니까 붉고 푸른 무늬 빛깔을 단청이라고 해요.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빛이 바래지고 빛이 바래면 바랄수록 운치가 있게지는 게 단청인데, 젊은 아이들, 초등학생들, 중고등학생들, 뭐 대학생들, 젊은 이들은 아주 이거 이질감을 느껴요. 그래서 내가 학생들 그 무슨 아니에요, 글 쓴 것도 한 번 봤어요. 나는 저리 싫다. 왜 싫냐? 단청이 싫었어. 무슨 귀신 나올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런 것이 더 따뜻해지고 온화해지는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어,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기보다 저도 그 젊었을 때는 그런 게 무서웠거든요. 근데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그게 오히려 더 이렇게 다정스럽고 편하게 느껴지니까 이건 어쩔 수 없는 자연스러운 거지 젊을 때 그런 것도 제가 보기엔 자연스러운 반응 아닐까 싶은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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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감인데 이것이 무슨 혐오감이 되어서는 안 된다. 거부감까지는 이제 인정하겠는데 혐오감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하여튼 이 단청은 전통 한국인의 심미적인 기준 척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오랜 세월 속에서, 역사 속에서, 풍토 속에서 그것이 좋았으니까 저, 그, 뭐, 칠하고 했지. 요즘 젊은이처럼 거부감이나 혐오감을 가지면 왜 칠했겠습니까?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다정해지고 이렇게 이끌려가면서 조그만의 마음의 안정감을 찾을 수 있는 색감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바로 단청이다. 의기사도 오래되면 그 단청이 굉장히 운치가 있어지는데, 의기사 단청이 언제 칠하고 하냐, 그 만약 안 칠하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더 뭐라 할까, 고풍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은 사실이다. 의기사 단청으로 그 사이에 석류빛 노을 그 사이에 산문 같으면 말미암아라는 말이 들어가야 논리적입니다. 의기사 단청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석류꽃 노을, 붉은 노을이죠. 아주 빨간 노을입니다. 자욱히, 이 자욱히란 말은 여기에서는 뭐 안개 낀 것처럼 뭐 그것이 자욱하다는데 여기에서는 짙게 해야 됩니다. 석류빛 노을이 자욱히 붉다. 이 말은 뭐냐 하면 단청의 단은 붉음이고 청은 푸름인데 단은 노을로 이어지고 저 남강 서쪽에 해지는 노을, 내가 진주 어, 살아봐서 잘 압니다만 진주가 가장 아름다울 때는 해질녘입니다. 뭐 다른 데도 그런 데가 많을 거예요. 특히 진주는 해질녘이 저 뭐 어스름이 내릴 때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서쪽 저 남강이 흘러오는 먼 쪽에 그 진양호 쪽의 그 서쪽을 노을을 노을은 사실은 이 촉석루에서 잘 보이는 게 아니고 진양호 쪽에서 잘 보입니다. 그 단청의 붉은 것은 노을로 이어지고 연결되고, 단청의 청은 남강의 물빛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냐, 이어지는 것이 아니냐. 그런 점에서 의기사 단청으로 석류꽃 노을이 자옥이 붉다, 이런 표현을 쓰지 않았겠느냐. 그래서 제 생각도 하나 덧붙이고 싶습니다. 결론을 삼겠습니다. 단청이 왜 좋냐면 일본 절이나 일본 신사에서 단청 없는 것을 봐야 좋은 것을 압니다. 우리는 어떠냐? 세월의 문신을 새긴다. 우리는 세월의 바로 단청을 새긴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제 시적인 느낌을 하나 덧붙였습니다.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진주 삼 남강 강희근. 천년의 강으로 흐르는 도시, 물이 충혼의 언어로 시를 쓰고 있다. 물에서 난 안개로 그림이 되거나 솟아있는 산, 억양이 된다. 진주 사람들의 시는 한 줄로 유장하다. 두 줄로 들어가는 물굽이에서 서사가 된다. 촉석루는 달밤에 뜬 덩치 큰 배. 시를 한 줄씩 읊을 때 그 이랑에서 흔들 흐른다. 물은 흘러서 천년을 이루고 성가퀴는 흐르는 물 찍어 전설을 쓴다. 아, 진주는 전설이 다리를 놓고 의기사 단청으로 석류꽃 노을이 자욱이 붉다.